10년 동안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코코. 이 아이의 침묵에는 가슴 아픈 이유가 있었습니다. 주인 할머니와 단둘이 살던 코코는 할머니가 병원에 입원한 날부터 말을 멈췄습니다. 의사들은 할머니에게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코코와 함께하는 것. 할머니의 손녀 민지는 병원 특별 허가를 받아 코코를 데려왔습니다. 할머니는 점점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민지는 코코의 케이지를 할머니 침대 옆에 놓았죠. 그 순간 10년 만에 일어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기적. 코코가 할머니에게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병실은 완전히 조용해졌고 코코가 할머니의 손가락을 부리로 살짝 건드리더니 사랑해 맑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고 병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다음날 평화롭게 눈을 감으셨고 코코는 이제 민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코는 매일 아침 창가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사랑해. 할머니에게 전하는 코코의 영원한 메시지입니다.